트레일러의 시작은 쿠르잔 북부에서 시작됩니다. 요즈의 장로인 자크라와 에스더웨이 그리고 모험가는 쿠르잔 북부에서 샨디의 흔적인 환영막을 발견하게 됩니다. 자크라가 환영막을 걷어내자 그 속에는 샨디의 무기인 진멸이 꽂혀 있었고 모험가 일행은 샨디의 흔적을 쫓아 림레이크로 향하게 됩니다. 이후 다음 장면에선 림레이크의 대도시인 샤가 등장을 하는데 외적인 모습은 로엔델과 비슷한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자연 친화적인 요즈족답게 도시와 자연이 함께 어우러진 아주 아름다운 모습의 도시입니다. 하지만 심연의 존재들이 균열을 통해 림레이크를 침공했고 림레이크 대륙에 새로운 요즈족 인물들이 하나둘씩 등장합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될 점은 이 남성과 여성인데 요즈족이라고 하기엔 너무나도 건장한 체형을 지닌 이 두 인물은 요즈족의 특징 중 하나인 동물의 뿌리를 둔 외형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들이 혼혈인지 아니면 순혈인지는 모르겠지만 만약 순혈 요즈라면 요즈족 중엔 다른 종족처럼 키가 큰 요즈 또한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트레일러에서 마치 큐브의 내부처럼 보이는 형태의 장소 또한 등장하는데 할족의 흔적이 대륙 곳곳에서 발견되고 있는 만큼 림레이크에서도 할족에 대한 단서가 나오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드는 장면이었습니다. 이후 자크라의 도움을 받아 모험가와 웨이는 칸의 입구로 들어가게 되었고 다음 장면에서 모험가는 샨디와 조우하게 되는데 샨디는 진저웨일이 부상을 당했을 때와 마찬가지로 피눈물을 흘리며 용케도 이곳까지 왔구나 라는 대사를 했습니다. 아마 이 장면은 모험가에게 하는 대사가 아닌 트레일러 낚시일 것으로 예상되고 샨디의 눈에 피눈물이 흐르는 것을 보면 카제로스와의 전투 이후 진저웨일을 데리고 림레이크로 돌아온 지 얼마 안 된 시점일 것으로 추측됩니다.
내가 너를 언제까지 지켜줄 수만은 없거늘. 아니다. 모두, 모두 내 잘못이다. 안 되지, 안 돼. 이렇게 널 떠나보낼 수는 없다. 오랜만이구나. 그래, 너도 느껴지는 게냐, 내 마음이. 악마는 모조리 다 죽일 것이다. 진멸.
이번 트레일러를 보면 심연의 존재들의 몸에 엘라어가 적혀 빛이 나고 있습니다. 이들의 몸에 적힌 엘라어는 예언이라는 글씨가 적혀 있으며 몸 전체에 반복적으로 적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쿠르잔 북부에선 제가 이걸 놓쳤었는데 북부 영상을 다시 보니 예전부터 심연의 존재들의 몸엔 엘라어로 예언이 적혀 있었고 에기르와 같이 지배자급의 존재들에겐 적혀있지 않은 것을 보면 하급 존재들에게만 엘라가 적혀있는 것 같습니다. 참고로 엘라는 질서의 신 루페온이 질서와 운명, 탄생과 죽음, 나타남과 사라짐의 모든 법칙을 표현하고 신들이 사용하는 언어를 기록하기 위해 손수 만든 막대한 권능과 힘을 지닌 문자입니다. 이후 시간이 흘러 아크라시아의 수많은 종족들을 탄생시킨 일곱 신은 가여운 자신의 피조물들이 스스로를 지킬 수 있도록 엘라를 전하였지만 대다수의 종족은 엘라를 이해하고 다루기에는 너무나도 여리고 약했기 때문에 다룰 수 없었고 선택받은 세 종족인 할과 라즈니스 그리고 극소수의 실린만이 엘라를 다룰 수 있었습니다. 엘라를 다루는 세 종족들은 엘라의 힘을 빌려 신들의 기적을 극히 일부나마 모방할 수 있었고 엘라를 기반으로 크게 발전하였지만 루페온에 의해 신들이 아크라시아를 떠난 것, 그리고 고대의 알과 라즈니스의 전쟁으로 인해 엘라는 서서히 실전되며 현재는 고대의 유적이나 낡은 문헌에서 엘라의 흔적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엘라가 심연의 존재들의 몸에 적혀있다는 것과 모험가가 심연으로 향했던 동굴에 엘라가 적혀있는 것을 보면 카제로스의 정체는 역시 엘라를 사용하는 일곱 신 중 하나인 불의 신 안타레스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트레일러에 나온 요즈 중 건장한 체형의 남성과 여성이 등장했는데 림레이크 대륙이 남부와 북부로 나뉜 것과 설정집을 보면 따뜻한 남쪽으로 갈수록 작은 동물에 뿌리를 둔 외형의 요즈가 흔하다는 설정이 있습니다. 따라서 남부의 요즈들은 작은 체형의 요즈이고 북부의 요즈들이 큰 체형의 요즈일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며 만약 이게 사실이라면 언젠간 신규 클래스 요즈는 작은 체형이 아닌 큰 체형의 요즈가 나올 가능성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신규 대륙 림레이크의 트레일러를 간단하게 분석해봤습니다. 사실 이번 신규 대륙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점은 샨디입니다. 샨디가 있는 장소는 림레이크의 밝은 분위기와는 다른 굉장히 어두컴컴한 장소인데 이곳에서 샨디는 진저웨일을 살리기 위해 어떤 의식을 진행할 것으로 예상되며 그 과정에서 샨디가 우리의 적이 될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작년 신규 대륙인 볼다이크의 움벨라에서 샨디와 진저웨일에 관한 내용이 적혀 있었는데 샨디의 유일한 제자인 진저웨일의 땡땡은 아주 오래전부터 땡땡되었다 라고 적힌 문서가 있었습니다.
이 내용은 어쩌면 샨디의 유일한 제자인 진저웨일의 부활은 아주 오래전부터 예정되었다 라고 해석할 여지가 있으며 에스더 중 유일하게 제자가 있고 노화 또한 많이 진행된 상태라 샨디의 사망 flag는 오래전부터 존재했습니다. 과연 샨디는 이번 림레이크에서 진저웨일을 부활시키고 죽음을 맞이하게 될까요? 림레이크 대륙의 트레일러 영상을 보여드리며 저는 이만 물러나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김토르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늘이 심상치 않군.
저건 샨디 영감의 환영막. 환영막을 걷어내야겠다. 아무래도 둘에게 무슨 일이 생긴 것 같구나.
어때? 아름답지? 이곳이 바로 내가 가장 사랑하는 요주들의 도시, 샤야.
역시 림레이크도 카제로스 부활에 영향을 받고 있었군요.
비켜, 비켜!
야! 어서 경계 틈을 닫아!
이쪽에도 요괴가!
너희들은.
만약 제가 감당하지 못해서 봉인술이 어그러진다면.
칸에 달아나요. 그 입구를 드러내라!
이것이 환영미로 칸의 입구.
용케도 이곳까지 왔구나.